안녕하세요. 거친힐링 이십칠 강입니다. 오늘은 나는 못난 인간이다. 자, 이 말을 들으니 한숨이 나오네요. 왜 굳이 자신이 못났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의외로 자신을 잘났다고 하는 사람보다 자신을 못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한숨을 푹푹 쉬면서 이런 말을 하잖아요. 왜, 나는 왜 이렇게 못났을까? 자, 여러분, 한숨의 색깔이 있다면 무슨 색일까요? 감정 상태에 따라서 내쉬는 공기를요, 영하 이백이십 도로 냉각하여서 액화해서 봤더니요, 각각 다른 색깔이 되더라는 실험이 있다는데요. 감정이 평온한 상태일 때는 아무 색이 없지만 공포에 질렸을 때는 청색, 화를 낼 때는 갈색인데 심하게 화를 낼 때는 액화 공기는요, 쥐를 죽이는 독성이 있다고 하나, 하네요. 미친 듯이 흥분할 때는 밤색, 질투를 할 때는 짙은 갈색이었다고 합니다. 한숨 색깔은 자료가 없다고 해서 유감이지만요, 회색이나 검은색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왜 생뚱맞게 한숨 색깔을 이야기하나 아시겠지만 나는 못난 인간이다 할 때는 후렴처럼 한숨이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어쨌든 감정 상태에 따라 내쉬는 공기의 색깔이 다르다니 놀랄 일입니다. 나는 못난 인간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고 물으면 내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내가 느끼는 것이 사실이냐고 물으면 그냥 그렇게 믿는다고 합니다. 느낌이 사실은 아니죠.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것 같다라고 느끼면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확실하게 알려고 하지도 않고 사실로 믿어버리는 거죠. 자, 나는 못난 인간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그렇게 느끼는 것이지 사실은 검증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비합리적 생각으로부터 생긴 인지적 왜곡 중에요, 자기 성찰적 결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내 자신에 대한 나의 평가나 나의 무가치감은 의심할 여지 없이 사실이고 진실이다. 바꾸려 해도 소용없다 하는 겁니다. 자신 스스로 나는 못났다는 평가를 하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믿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나는 못났다는 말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되풀이하는 거죠. 우리의 말에는요, 예언적 의미와 충고적 의미, 조건적 의미가 있는데요. 예언적 의미 중에 자기 성취적 예언이 있어요. 셀프 이미지법인데요. 자기 암시의 말을 계속해서 시-, 하면 실제의 모습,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죠. 오래전에 소피아 로렌이라는 여배우가 있었어요. 그 여배우는요, 어린 시절에 눈도 코도 입도 가슴도 키도 모든 것이 지나치게 커서 못난이라는 소리를 들은 적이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소피아 로렌은 매일 거울을 보면서 나는 미인이다, 나는 미인이다 라는 성취적 예언으로 개성적인 미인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기 성취적 예언은 남이 나에게 해주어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자신이 스스로에게 하는 말은 강한 에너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못난 인간이다를 반면, 반복하면 뭐 그대로 되겠죠. 변화가 싫다면 말이죠. 이 세상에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나에게 열등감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결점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주변 사람의 결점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탈무드에 자기를 웃을 수 있는 자는 남의 웃음을 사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웃을 수 있는 사람은 자기를 객관화시켜 볼 수 있다는 거죠. 자신의 단점을 아는 사람은 고칠 수 있고 자신에게 너그러울 수 있다는 겁니다. 자기를 철저하게 궁지로 몰아넣는 비하 같은 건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열등감이 있는 사람은요, 남이 칭찬이나 격려에까지도 아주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너 예쁘다 하고 말하면 나 놀리는 거야? 하고 받아치는 거죠. 나는 못난 인간이다라는 생각을 가졌고 그것을 진실이라고 믿고 있으니 그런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자신의 가치는 자신이 매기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지혜자를 찾아와서 인간의 진실한 가치에 대해 알려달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지혜자는 그에게 보석 하나를 건네주면서 이 보석을 가지고 시장에 가서 팔지는 말고 값을 물어오시오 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시장에 가서 이 보석을 얼마 쳐주시겠소 하면서 돌아다녔어요. 어떤 사람은 오렌지 두 알값을 쳐주겠소. 또 어떤 사람은 감자 네 근값을 쳐주겠소. 또 어떤 사람은 오백 냥을 주겠소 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아주 유명한 보석점을 찾아갔죠. 어, 그 보석을 본 보석상은 아주 놀라면서 이 보석은 값으로 매길 수조차 없이 귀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시장에서 돌아온 사람에게 지혜자는 우리는 자기 자신을 오렌지 두 알값을 매기기도 하고 감자 네 근값이라고 하기도 하고 오백 냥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돈으로 값을 따질 수 없을 만큼 귀중한 자기 자신을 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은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딸린 것이죠 라고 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이쯤 하기로 하고요. 나는 못난 인간이라고 비유하는 사람에 대해 생각을 바꾸는 행동 기법이 있는데요. 우리가 국어 시간에 배웠던 은유와 비유를 사용하는 겁니다. 먼저 나는 나 자신에 대해 또는 내 인생에 대해 또는 내 주변 사람들에 대해 어떤 비유로 정의하고 있나 점검해 보는 겁니다. 자, 여러분, 나는 어떤 사람이다 라는 비유를 갖고 계십니까? 자, 여기서 논박에 논박 들어보시면 참고가 되실 것 같네요. 나는 못난 인간이다.
학교 국어 시간에 은유와 비유에 대해 배운 것 기억하지? 그건 글짓기에만, 글쓰기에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인생 쓰기에도 필요해. 내 생각 속에 어떤 은유와 비유를 사용하고 있느냐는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지. 자, 그럼 국어 시간으로 돌아가서 내 인생은 무엇이다, 나는 무슨 사람이다 를 채워봐. 내 인생은 전쟁이다 라고 썼다면 피 터지게 피곤한 인생을 살게 되는 거지. 나는 못난 사람이다 라고 썼다면 주눅들어 못나게 살게 되는 거고. 내 은유와 비유를 바꿔봐. 좀 더 내 삶의 의욕을 불어넣을 수 있는 것으로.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나는 내 인생에 대해, 나 자신에 대해, 나의 모든 문제에 대해 어떤 비유를 하고 있나요? 여러분, 힘 있는 자기 대화법이 있는데요. 스스로와 대화를 나누는 거죠. 좋은 비유를 하면서요. 제가 교사 시절에 어, 하루는 이제 어떤 두 선생님하고 제가 교실로 들어가려 하는데 교사 한 사람이 교실로 들어가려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는 전쟁터로 들어간다. 그때 또 다른 한 사람이 전쟁터는 무슨 놀이터지 라고 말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전쟁터와 놀이터에서 하루를 보낸 결과는 대단한 차이가 있겠죠. 직장이나 가정에 대해서도 내가 모르는 사이에 어떤 비유를 하고 있나 점검해 보시고요. 못난 나로 사시던 삶을 붙들고 계시지 말고요. 나 자신을 포함한 나의 인생의 것들에 대해 멋진 비유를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강에서 뵙죠. 감사합니다.